어, 저희 회사는 보닥이라는 회사는 아니고요. <laughs> 저희 회사명은 아이지넷이고요. 저희의 이제 주력 서비스가 이제, 어, 보닥이라는, 어, 앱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아이지넷에서 프론트 리드를 맡고 있는, 어, 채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간략하게 저희 회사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저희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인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저희가 이제 어떤 개발자분을 모시려고 하는지 간략하게 짧게 네, 말씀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서비스는 이제 보닥이라는 앱이고요. 국내에서 이제, 어, 유통되고 있는, 어, 뭐 거의 대부분의 이제 보닥에 대, 어, <clears throat> 보험에 대한 정보를 학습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이제 사용자들에게 어떤 그 최적화된, 어, 보험 상품을, 어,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저희 서비스에 이제 스크린샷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용자들이 이제 마이 데이터를 통해서, 어, 자기의 이제 보험 정보를 등록하게 되면은, 어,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보험 목록들을 조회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보험을, 어, 진단을 해서 내 보험 점수가 어떤지 보실 수 있고, 어, 이, 어, 등록된 보험 목록을 토대로 이제, 어, 더 괜찮은 보험 상품군을 이제 비교해서 추천을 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올해부터는 좀 헬스케어 부분 쪽으로 좀 서비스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 어, 보닥 앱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백만 다운로드 이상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누적 중개액은 사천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채용하려고 하는 이제 React Native 개발자분은, 어, 우선 이제 <laughs> 저희 목표가 지금 구글 플레이 평점이 사 점 칠 점이고요. 올해 이제 사 점 구 점까지 달성하라는 이제, 어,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제 기술 스택은 지금 <laughs> 좀 전에 말씀 주셨는데 현재는 지금 React Native 영 점 육칠 점 오에 <laughs> 머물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다음 달부터는, 어, 말씀하신 new architecture를 <laughs> 적용해 보려고 네, 영 점 칠사를 이제 같이 진행하실 분을 이제 모시려고 하는 거고요. 그 로컬의 어떤 그 상태 관리나 이런 것들은 뭐 Redux나 알티케이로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에이피아이 호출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React Query 이런 걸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back offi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act로 해서 뭐 Next.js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하실 수 있는 이런 환경으로 돼 있고요. 지금 우측에 보면은 좀 자격 요건이, 어, 좀 이제 연차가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이제 React Native의 이제 실제 어, 개발 경력 한 삼 년 이상 정도면은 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이제 제가 가장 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laughs> 네, 이제 시간이 다 됐다고 하시는데, 네, 그래서 좀 실제로 크레, 크레, 어, 크로스플랫폼 환경에서의 어떤 실제로 이제 개발하셨던 그런 경험이나 그리고 실제로 이제 내가 프로덕트나 어떤 서비스 플로우, 이런 유엑스 개선에 좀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지신 분, 이런 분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오픈 마인드로 어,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고 어떤 이제 현재보다 더 나은 기술에 적극적으로 팔로우 해주시는 이런 분을 이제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어, Wanted나 아니면 Jumpit에 이제 지금 보닥으로 검색해 주시면은 어, 바로 지원이 <laughs> 가능하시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세션, 어, 네트워킹 세션에서 이제 또 예, 궁금하신 점 있으면 예, 또 많이 물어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